오늘 본문도 그것을 말씀합니다. 22절에 보시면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이 말씀은 부활하셔서 이 세상 임금인 죽음을 복종하게 하셨으니 당연히 만물을 복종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복종이 무슨 말입니까? 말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예수의 말을 듣는다고요. 죽음이 예수께 순종하여서 예수의 일을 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어떤 일을 합니까? 죽음이? 죽음이 부활을 만들어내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죽음이 영생으로 나아가는 관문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것입니다. 허무와 소멸밖에 만들어내지 못하던 그 죽음이, 그래서 우리를 두렵게 하고 우리를 무섭게 하던 그 죽음이 이제 예수께 복종하여서 부활이라는 가치, 영생이라는 열매를 만들어내는 예수의 도구로 쓰임을 받게 되었다. 예수의 종으로서 일을 한다고요, 죽음이.